이전 영상에서 스카이스캐너로 항공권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 알아봤는데요. 호텔도 여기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호텔 알아볼 때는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요 화폐 단위를 바꿔야 돼요. 항공권은 국내에서 우리가 구매를 하니까 원화로 결제를 하지만 호텔은 일본 같은 경우는 엔화로 결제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걸 원화로 결제를 해버리면 그쪽에서 엔화로 결제될 때 한번 수수료가 들고요. 다시 우리한테 요금이 부과될 때 한화로 바뀌면서 또 수수료가 들고요. 그래서 총 수수료가 두 번 들어갑니다. 근데 이걸 엔화로 바꾸면 한 번만 결제될 때 현지 화폐로 되고 우리한테 부과될 때 한화로 바뀌니까 요때 한 번만 수수료가 들어갔거든요. 수수료가 뭐 그렇게 비싸진 않을 수 있는데 그래도 굳이 수수료 낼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제일 먼저 이걸 해당 국가로 바꿔줘요. 그리고 참고로 신용카드 회사에서 원화로 결제하는 걸 방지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있더라고요. 인터넷에서 여러분들이 달러로 게임을 구매한다거나 이럴 때 원화로 결제될 수 있거든요. 그런 걸 방지해주기 위해서 그 서비스를 신청해 두면 원화로 결제되는 걸 방지해 줍니다. 무료기 때문에 그냥 가입해 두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맨 처음에 이걸 몰라서 한화로 결제를 했다가 그 문자 메시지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서비스를 가입했습니다. 한번 알아볼게요. 목적지는 도쿄. 투숙객은 한 명으로 바꿔볼게요. 검색을 합니다. 저는 저렴하게 여행하는 게 애초 목표였기 때문에 가장 낮은 순서대로 호텔을 알아봤어요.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들, 여기 보면 호스텔 있죠. 그 다음 게스트하우스, 이런 데는 큰 방에 침대, 뭐 2층 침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여럿이 같이 자는 곳이에요. 단체 생활이 익숙하지 않은 경우에는 이런 데 이용하면 잠자리가 좀 불편하겠죠. 그 다음 괜찮은 데가 캡슐 호텔인데, 여긴 그래도 칸이 나눠져 있고 내 공간이 따로 있으니까 호스텔이나 게스트하우스보다 훨씬 쾌적하죠. 여기 보면 이게 지금 TV인데 TV까지 있으니까 가격 차이도 얼마 안 나거든요. 호스텔이나 게스트하우스 갈 바에야 캡슐 호텔 가는 편이 훨 낫습니다.
원하는 가격이 나오면 한 번씩 들어가서 살펴보면 돼요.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8개 사이트가 나오죠. 이 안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부킹닷컴, 호텔스닷컴, 익스피디아 다 들어있어요. 대신에 다 가격이 다르죠. 일단 여기서 알아뒀으면 하는 게 있는데, 부킹닷컴하고 아고다는요 예약만 돼요. 여기서 사이트로 이동해서 우리가 결제 진행을 하면 일단 예약이 됩니다. 여행 가기 3일 전에, 아고다 같은 경우는 여행 가기 3일 전에 자동으로 결제가 이루어지고요. 부킹닷컴에서 예약을 했는데 현지에서 결제를 했어요. 대신에 부킹닷컴도 결제 날짜 2, 3일 요 사이에 취소를 하면 수수료가 빠져나갑니다. 하루치가 빠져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호텔스닷컴은 바로 결제가 이루어지더라고요. 처음 여행을 가게 되면 저처럼 숙소를 계속 바꿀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맨 처음에 저렴한 걸 구했다가 또 검색하다 보니까 또 더 저렴한 게 있어요. 그래서 또 바꿀 수도 있고, 숙소가 마음에 안 들어서 좀 더 좋은 데로 바꿀 수도 있고, 어찌됐든 여러 가지 변경을 할 때 부킹닷컴하고 아고다닷컴은 예약만 되니까 그냥 취소하고 다른 데를 예약하면 되는데, 호텔스닷컴은 결제까지 이루어지더라고요. 처음 여행 가는 사람들은 부킹닷컴이나 아고다에서 할 수 있다면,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사이트가 제일 저렴하니까 여기서 예약하는 게 좋겠죠. 만약에 부킹닷컴하고 아고다가 나온다면 예약하고 취소하는 게 편하기 때문에 한번 이용해 보는 걸 권장드립니다. 일단 클릭을 해 볼게요. 아, 여기 일본 사이트라 바로 일본어로 나오네요. 그러면 예를 드는 거니까 부킹닷컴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부킹닷컴에 가면 여기서 또 여러 가지 숙소가 나와요. 클릭을 하면 여기서 확인해야 될 것들이 여기 옵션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필요한 것들 있잖아요. TV라든가 욕실이라든가 화장실이라든가 그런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내가 필요한 옵션들이 여기다 포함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 고객 후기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실제로 갔다 온 사람들이 후기를 남긴 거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이렇게 스카이스캐너에서 호텔 알아보는 방법 알아봤는데요. 호텔 알아보는 건 비행기표 구하는 것보다는 좀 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비행기랑 좀 다른 게, 비행기는 좀 미리 예약을 해놓을수록 비행기표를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잖아요. 근데 숙소는 제가 알아보니까 뒤로 갈수록 빈방이 있을 수 있잖아요. 뒤로 갈수록 조금 더 저렴해지지 않나 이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뭐 정확한지 모르겠지만 그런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아주 인기 있는 숙소가 아닌 이상이야 하나 예약 걸어 놓고 계속 가격 변동되는 거 보고 또 예약을 바꾸거나 그런 방법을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